평화로웠던 어느 오후에 사랑스러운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 전화는 딸의 전화번호와 완벽한 딸의 목소리였죠. 하지만 그 한 통의 전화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신종 에이아이 사기의 충격 실체를 담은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따뜻해지는 온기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쉰여덟 살 평범한 아내이자 두 아이의 엄마. 그리고 지금은 손주들까지 둔 할머니입니다. 나이 들면서 세상 사는 재미도 조금씩 시들해지고 아이들마저 제 곁을 떠나 제 가정을 꾸리다 보니 제 하루의 활력소라 부를 만한 게 하나 둘 사라지더군요. 그런데 그런 제 삶에 다시 빛이 되어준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손주들입니다. 저는 사실 아이들을 키울 때는 늘 바쁘고 정신없어 정작 그 순간을 즐길 여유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손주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 그 작은 손을 잡고 놀이터에 가거나 함께 그림을 그리거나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들을 제잘제잘 이야기할 때면 제 가슴이 참 따뜻해집니다. 특히 제 딸의 첫째 딸, 그러니까 제 첫 손녀는 참 신기하게도 제 딸을 그대로 빼다 박았어요. 얼굴도 그렇고 장난기 가득한 표정도 그렇고 심지어 웃을 때 목소리까지 닮아서 손녀를 보고 있으면 자꾸만 딸아이의 어린 시절이 떠올라요. 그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범하고 따뜻했던 저의 일상에 어느 날 갑자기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 닥쳤습니다. 그날은 평소처럼 저녁거리를 준비하고 있던 시간이었어요. 칼로 채소를 썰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덜컥 울리며 진동을 알렸습니다. 화면을 보니 발신자는 바로 사랑스런 딸이었습니다. 순간 반가운 마음에 서둘러 전화를 받았죠. 그런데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평소와는 달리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큰일 났어. 지금 차 사고가 났는데 애가 손녀가 크게 다쳤어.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지고 손에 쥔 칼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목소리는 분명 딸이었고 그 안에 담긴 공포와 다급함이 너무나도 생생했어요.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숨을 가다듬을 겨를도 없이 다급히 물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상태가 어떤데?
딸의 목소리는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지금 머리를 크게 다쳐서 바로 수술해야 한다는데 수술비가 없어서 큰일이야. 지금 당장 오천만 원이 필요해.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크지만 그 순간에는 어떤 계산도 서지 않았습니다. 내 손녀가 지금 당장 수술대에 올리지 않으면 생명이 위태롭다는 그 말이 머릿속을 마구 때렸습니다. 저는 곧바로 대답했습니다.
알았어. 엄마가 당장 보내줄게. 걱정하지 마.
손이 떨리면서도 휴대폰을 열어 인터넷 뱅킹을 켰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는 손끝에 땀이 차올라 제대로 누르지 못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막상 송금을 하려 하니 은행의 일일 이체 한도라는 벽이 가로막혔습니다. 결국 오천만 원을 보낼 수는 없고 우선 오백만 원만 송금이 가능했습니다. 저는 다급하게 그 돈을 먼저 보내고는 은행으로 직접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괜찮아, 은행 가면 바로 나머지도 보낼 수 있지. 스스로를 다독이며 가방을 챙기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순간 제 휴대폰에 또 다른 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급히 전화를 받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지금 큰일 났어. 우리 딸이 사고가 났는데 손녀가 크게 다쳤대. 수술비가 급히 필요하다 해서 오백만 원 보냈고 지금 은행 가는 길이야.
그런데 남편은 의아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당신. 혹시 그거 보이스피싱 같은 거 아니야? 저는 순간 화가 치밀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소리야? 번호도 딸 번호고 목소리도 딸 목소리야. 내가 내 딸 목소리를 못 알아듣겠어. 지금 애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왜 그런 소리를 해?
저는 참을 수 없는 답답함에 오히려 남편에게 소리를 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만큼 제 마음은 다급했고 어떤 의심도 들어올 틈이 없었습니다.
은행에 도착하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번호표를 뽑아 들고 의자에 앉았지만 가슴은 콩알만해져 있었습니다. 손에 쥔 번호표는 땀에 젖어 구겨질 정도였고 전광판에 뜨는 숫자는 도무지 빨리 바뀌지 않았습니다. 초조한 마음에 다리를 떨고 가방 속 휴대폰을 몇 번이나 꺼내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우리 애가 지금 얼마나 아플까? 수술이 늦어지면 혹시라도.
머릿속은 온통 그런 생각뿐이라 시간이 멈춘 듯 느리게 흘렀습니다. 숨이 막히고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는 것 같았습니다. 번호표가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을 무렵 휴대폰 벨이 울렸습니다. 다시 남편이었습니다. 저는 차갑게 전화를 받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지금 은행이라 바빠. 곧 돈 보내야 돼.
그런데 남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지금 나 우리 딸이랑 직접 통화했어. 아무 일도 없대. 사고 난 적도 없고 손녀도 멀쩡하대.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잖아. 내가 분명히 들은 건 우리 딸 목소리였는데.
제 손에서 번호표가 덜덜 떨리며 떨어질 뻔했습니다. 눈앞은 하얘지고 심장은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처음엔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야, 분명히 우리 딸이었어. 내가 딸 목소리를 모를 리가 없어.
하지만 남편은 계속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정신 차려. 그거 사기야. 내가 방금 통화한 건 분명 우리 딸이었어. 지금 집에서 애들이랑 같이 있다니까. 그제야 서서히 머릿속에 의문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나는 지금 누구와 통화를 한 거지? 번호도 딸 번호였는데. 목소리도 완벽히 같았는데.
믿고 싶지 않았지만 점점 제 안의 다급함이 무너지고 낯선 공포가 엄습해왔습니다. 멍하니 앉아있던 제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또다시 사랑스런 딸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여전히 완벽한 딸의 목소리였습니다.
엄마 지금 어떻게 됐어? 아직 멀었어? 빨리 보내야 해. 애가 위험하단 말이야.
그 순간에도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지만 조금 전 남편의 단호한 말씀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고 했다. 손녀는 멀쩡하다고 했다. 그럼 이건 대체 뭐란 말인가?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그러나 단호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너 정말 우리 딸이 맞아?
순간 수화기 너머가 고요해졌습니다. 삼 초 정도의 짧지만 깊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뚝 하고 통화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지만 동시에 정신이 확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말 사기였구나.
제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만약 방금 남편의 말을 듣지 못했다면 저는 아마 은행 창구에서 나머지 사천오백만 원까지 모두 송금했을 겁니다. 다행히 이미 송금된 건 오백만 원뿐이었습니다. 큰 돈을 잃을 뻔한 아찔함과 그래도 그 정도에서 멈춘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지만 억지로 참으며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제야 제 주변의 은행 소음이 다시 귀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로소 이 기막힌 상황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은행 한쪽에서 멍하니 앉아있던 저는 결국 핸드폰을 다시 꺼내 딸아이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며 울려 퍼졌고 혹시라도 다시 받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이 엄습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곧 딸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 아빠가 이상한 얘기하던데? 저는 그제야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습니다. 너 괜찮은 거지? 사고 난 거 아니지? 손녀도 멀쩡한 거지? 딸은 황당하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엄마. 우리 다 잘 있는데? 애들도 지금 옆에서 놀고 있어. 그 순간 온몸에서 긴장이 풀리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저는 흐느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딸의 목소리로 걸려온 전화, 손녀가 크게 다쳤다며 수술비를 요구한 것. 그리고 제가 이미 오백만 원을 송금해버린 사실까지. 딸은 충격을 받은 듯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결국 남편과 함께 경찰서를 찾아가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제 이야기를 차분히 들은 뒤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머니, 지금 말씀하신 건 최근 급증하는 에이아이 보이스피싱 수법입니다. 전화번호는 스푸핑이라는 기술을 이용한 겁니다. 겉으로는 따님의 번호로 표시되지만 실제로는 다른 곳에서 걸려온 거예요. 저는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번호가 같을 수 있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무엇보다도 목소리가 너무나 똑같았다는 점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덧붙였습니다. 따님과의 통화 내용이나 영상을 토대로 에이아이가 목소리를 복제한 겁니다. 요즘 기술이 워낙 정교해져서 가족조차 구분하기 힘들 정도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내가 믿어 의심치 않았던 딸의 목소리. 그것마저도 이제는 함부로 믿을 수 없다는 사실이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경찰은 제 표정을 보며 차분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어머니, 이런 피해가 요즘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예방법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 번째는 급하게 돈을 요구하면 무조건 의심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기는 다급하게 시간을 줄이고 판단할 틈을 주지 않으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당장 수술이라며 다급하게 몰아붙이니 저는 아무 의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반드시 다시 본인에게 전화를 걸어 확인하는 겁니다. 스푸핑이라는 기술은 발신 번호를 속일 수 있지만 어머니가 다시 전화를 걸면 실제 번호로 연결되거든요. 그 순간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만약 제가 딸아이에게 직접 다시 전화를 걸었다면 이런 큰일을 겪지 않았을 겁니다. 저는 속으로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하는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끼리만 아는 질문, 즉 안전 질문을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누가 전화를 해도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하면 그건 가족이 아닌 거죠. 저는 한숨을 깊게 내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는 번호도 목소리도 믿을 수 없구나. 진짜 확인이 꼭 필요하구나.
경찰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이제는 목소리조차 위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직접 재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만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그제야 저는 조금씩 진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오백만 원의 피해는 입었지만 나머지 사천오백만 원을 막은 것만으로도 얼마나 다행인지 새삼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저는 멍하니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어떻게 내 귀에 들린 그 목소리가 딸이 아니었을까? 여전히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내가 평생 들어온 딸의 목소리를 못 알아본단 말인가? 그 생각에 스스로가 한없이 초라하고 바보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안도감도 있었습니다. 큰 돈을 잃지 않았다는 사실, 그리고 가족이 무사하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감사했습니다. 집에 도착해 손녀의 웃음을 보자 그제야 온몸에 긴장이 풀리며 눈물이 또 흘러나왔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다시는 이런 일에 흔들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며칠 후 경찰서에서 정식으로 피해 접수가 이루어졌습니다. 피해 금액은 오백만 원. 적지 않은 돈이었지만 오히려 저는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혹여나 나머지 돈까지 모두 잃었더라면 제 마음은 평생 회복되지 못했을 테니까요. 경찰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이제는 목소리와 번호만 믿는 시대가 아닙니다. 반드시 재확인하고 가족끼리만 아는 암호를 정해두세요. 그래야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깊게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무조건 다시 확인하자. 절대 다급한 마음에 속지 말자.
이 일을 겪고 나니 저뿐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 제 사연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듣고 단 한 사람이라도 같은 피해를 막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값진 경험이라 믿습니다. 부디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 목소리와 번호만 믿지 말고 반드시 직접 확인하는 것. 그 작은 습관이 우리의 가족과 소중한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종 에이아이 보이스피싱 사기에 속아 큰 돈을 잃을 뻔한 한 어머님의 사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족의 목소리와 번호조차 믿을 수 없는 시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침착하게 다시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사연을 계기로 꼭 가족들과 안전 수칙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따뜻해지는 온기라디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